수능크.
오디션 조회수 왜 이렇게 터졌어? 뭐지? <laughs> 4시간에 14만이요?
재밌으니까.
아니 이거 조회수 안 나와서 매일 존나 왔거든요.
병아리를 어떻게 참아.
무슨 뭐 갑자기 뭐 종겜을 해야 된다더니 뭐 고멤 감 뒤졌나는데 하면서 뭐 종겜을 해야 된다고 하면서 막 매일 존나 왔는데 또 갑자기 이렇게 되면은 반성문 보내.
휘오비는 뽑았어야.
왜 사람들 계속 뽑니? 감 뒤졌냐고. 이러니까 조회수 안 나온다고 하면서 반성문 보내.
병아리 합격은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일본 영화랑 치킨 찍으면서 돈.
이게 잘 보세요. 고멤으로 검색을 하잖아. 이렇게 100만, 200만, 300만 쌓인 이런 거, 요리만 해도 100만 쌓였거든요. 벌써 요리 대결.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이게 결국에는 뭐냐면은 우리나라에서 고멤을 아는 사람들이 내가 봤을 때는 최소 300만 명 이상 돼요. 무슨 말인지 알아? 지금 뭐 예를 들면은 뭐 고멤 가요제만 해도 벌써 1000만 돼가고 있거든요. 예, 900만 넘었거든요. 트루러버 이런 거. 제가 여기서 말하는 300만은 진짜로 막 콘크리트 300이 아니에요. 고멤이라는 걸 스쳐서 대충 뭔지 대충 아는. 예를 들면 내가 농구 안 좋아해도 뭐 커리 알아? 그럼 커리? 그 3점슛 잘 던지는데 대충 알잖아, 스쳐서. 예, 그런 것처럼 이 고멤을 아는 사람이 제가 봤을 때는 한국에 한 300만 명 이상 있어요. 왜냐, 고멤 영상들이 몇백만씩 되는 게 되게 많아. 그리고 고멤지만 해도 지금 거의 또 1000만 가고 있고.
너 히키킹 알아? 그게 뭔데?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뭐 중복 다 빼도 그래도 한 300만 명이고 고멤지만 해도 좀 943만이에요.
그래서 고멤 오디션이 조회수 안
그러니까 이제 아, 우왁굳 고멤 그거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충 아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지금 이거 융터르랑 권민하고 스타크래프트 경기한 게 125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말이 <laughs> 안 되는 거야. 우리가 사실 우리 자체를 너무 너무 마이너하게 보고 있는데 사실 몰래 다 봐. 근데 이제 야, 너 우왁굳 봐? 아, 아니, 모르는데? <laughs> 근데 봐. 무슨 말인지 알지? 좀 그런 영역에 있단 말이야. 그런 영역에. 아, 뭐 우왁굳 막, 이상한 거 하더만. 근데 봐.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썸네일도 그렇고 제목도 그렇고 4시간에 14만이 나올 만한 썸네일과 제목이 아니야.
아, 그 아이돌 만든 사람.
기존의 고멤이라는 걸 알아야지만 어그로가 끌리는 썸네일이고, 고멤 오디션이라는 걸 알아야지만 클릭할 수 있는, 이거는 고멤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거를 클릭할 이유가 전혀 없어.
아, 그 사과.
이거는 좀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렇죠. 그래도 뭔가 아는 사람 중에서 좀 궁금증을 유발했기 때문에 갑자기 이제 그렇죠. 아직도 이 중도가 준내 많은 거야.
너 더올매 히키킹 알아?
중도 고멤.
아, 그.
사실 고멤을 몰라도 병아리가 합격이면 못 참긴 해.
그렇지. 그러니까 아직도 이 병아리가 이렇게 터졌다는 거는 중도 고멤 아는 사람들이 그 지금 많다는 거죠.
형, 나 그럼 학교 가서 일반인 코스프레 안 해도 되는 거야?
근데 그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왜냐면은 별로 나랑 큰 상관이 없어.
영상 보고 나중에 다들 턴거인지 아는 경우도 많더라.
왜냐면은 거기서 하든 말든 간에 어쨌든 너는 혼자 몰래 보니까 결국에 조회수는 찍히는 거야. 똑같은 거야, 내 입장에서는. 예, <laughs> 무슨 말인지 알지? 그래서 상관이 없어요. 너무 나대지만 마. 오히려 안 좋아. 조용히 <laughs> 보는 게 오히려 나아. 잠깐만요.
고멤이 뭔데 십덕아 빅토리를 축하하며.
<laughs> 아, 잠깐만요.